실제로 이제 스포츠 biomechanics는 운동 현장에서 나타나는 인체의 움직임을 극대화시키고 효율적으로 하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멀리, 더 높이, 더 빠르게 우리가 경기를 수행하느냐, 어떤 운동 기술을 수행하느냐, 이런 데 포커스를 두고, 뿐만 아니라 이제 운동 용기구의 개발이라든지 또 그러한 그 운동 역학을 연구하는 어떤 그 연구 툴을 갖다가 또 개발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운동 역학에서 하는 거죠. 또 요즘 들어서는 이제 시뮬레이션이라고 해서 그 체조 동작 같은 거를 예를 들어 김연아가 트리플 점프를 한다 이거. 트리플 점프를 하는데 어떻게 하면 트리플 점프를 가능하게 할까, 이런 것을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요. 모든 변인들을 집어넣고서 그 변인들이 과연 어떤 동작으로 수행이 되는가를 분석하고서 만약에 부족한 변이 있다면 그걸 더 강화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가장 이상적인 동작을 만들어내는 시뮬레이션 정도까지 나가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과거에는 그냥 이제 경기를 하는 장면을 찍고서 그걸 이제 그 선수들에게 피드백을 주는 정도였는데 이제는 아주 이상적인 동작을 만들어내는 그런 시뮬레이션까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운동역학에서 하고 있는 일이에요.
저 이렇게 찾아보다가 <clears throat> 운동역학이랑 생체역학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 생체역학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biomechanics가 생체역학이에요. 생체역학은 운동역학보다는 더 상위의 의미예요. 그럼 생체역학 안에 bioengineering도 있고 스포츠 biomechanics도 있고 또 biomedicine도 있고 이런 등등 것들이 전부 그 생체역학에 속하는 거죠. 아까도 얘기했지만 생체역학은 biomechanics, bio는 생물체를 의미하는 거고 역학은 mechanics는 역학이라는 걸 얘기해요. 그 biomechanics는 생체역학이라고 우리가 번역할 수가 있어요.
아, 네.
또 다른 질문.
궁극적인, 아, 뭐지?
내가 왜 이 공부를 했냐?
네네.
그거? 나는 원래 이제 이 수학에 굉장히 오리엔트 됐어요. 수학을 참 잘했어요. 그래서 그 수학과 가장 관련돼 있는 그 공부가 아마도 우리 역학 area에서, 스포츠 area에서는 역학이 제일 가까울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이쪽에 내가 워낙에 탤런트라고 할까, 뭘 타고난 그게 있어서 그런지 수리 개념이 굉장히 강하고, 그래서 내가 이 공부를 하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. 아마 이걸 안 했으면 아마 장애인 체육 쪽으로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쪽 area가 내 적성에 가장 맞기 때문에 이걸 한 것 같아요.
네.